안녕하세요. 율린의 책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 오늘 읽어볼 책은 읽기보다는 어, 줄거리를 말해볼 책은 음, 앤서니 브라운의 제목 맞춰봐. 내가 딱 십 초를 줄게. 참, 카메라 화면 잘 안 보이긴 하겠다. 뭐라고 써있지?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제목은 바로 겁쟁이 빌리라는 책이야. 음, 빌리는 엄청 겁이 많았어. 신발이 혼자 걸어가서 나가면 어떡하지? 그럼 난 신발 못 신는데. 내가 자다가 유령 나타나면 어떡하지? 너무 무서운데? 이렇게 걱정이 많은 아이였는데, 음, 어느 날 빌리는 어떤 할머니네 가서 자고 오기로 했어. 근데 그때도 빌리가 너무 걱정이 돼서 나온 거야. 밖으로 잠깐 자다가. 할머니가 불러서 어, 너 왜 나왔니? 이랬더니 음, 빌리가 어, 저 너무 걱정돼서요. 약간 제가 바보 같기도 해요. 라고 한, 했는데 할머니가 그런 게 아니야. 할머니는 이렇게 말했어. 그건 바보 같은 게 아니야. 바로 너의 상상력이야. 만약에 거, 걱정이 되면은 이 인형을 안고 자. 이 인형에게 자기의 고민을 말하고 푹 자면은 얘가 대신 고민을 해줄 거야. 너가 자고 있을 동안. 그러니까 넌 이거 가지고 얘한테 고민을 말한 다음에 베개 밑에 넣어서 자렴. 그러면은 고민거리가 좀 사라질 거야. 라고 할머니가 말하셨어요. 말하셨어. 근데 빌리는 이제 그걸 속삭이고 잤는데 너무 괜찮은 거야. 약간 기분 탓이지, 기분 탓. 인형들이 대신 고민을 해주니까 난 좀 편해진 느낌? 편하게 잘 수 있잖아. 음, 그래서 이제 집으로 돌아왔어. 또 그 다음날 잘 자고 또 그 다음날 잘 자고 또 그 다음날 잘 잤는데 또 고민거리가 하나 생긴 거야. 이 고민 인형이 나 대신 고민을 해주었는데 너무 불쌍한데 얘도 고민 인형이 하나 있으면 좋겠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빌리는 다음날 아침에 하루 종일 앉아서 무언가를 아주 열심히 만들고 있었어. 그게 무엇이었을까? 맞아. 걱정 인형의 또 다른 걱정 인형이야. 걱정 인형의 또 다른 걱정 인형, 걱정 인형의 또 다른 걱정 인형을 만들어준 거야. 그래서 모두 모두 걱정을 하지 않고 행복하게 잤다는 얘기야. 짜자자잔. 내가 지금 책은 없어서 음, 지은이는 잘 모르겠고 출판사는 아마 비룡소라는 출판사일 거야. 우리도 한번 이런 걱정 인형을 만들어 볼까? 안녕!